와와와와와와 To consider based on what we've Oh, a nice looking pass! And a goal! Level again! What a match this is turning out! That's what you're kissing me now. Oh. Moving the ball forward with Pokemon. Nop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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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전골을 기록했습니다. <목소리> 이게 또 더비 매치는 꼭 승리를 해야 합니다. 자존심이 걸려 있어요. <목소리> 아, <이거. 목소리> 오우 아무도 안막았지 더비 매치에서 엄청난 인상을 보여주는 개맨 양입니다. 어시스트까지 기록을 해줍니다. 개맨 양의 엄청난 활약이 4대2로 더비 매치 승리를 가져옵니다. 당연히 최우수 선수로 선정됐고요. 세상이 2001년생 공격수 개맨 양 소식으로 발칵 뒤집혔습니다. 게맨 양의 두골로 라스크가 R.I.D에게 승리. 라이벌을 물리치다. 게맨 양 뛰어난 경기를 펼치다. 그리고 주간 최우수 선수에도 당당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오스트리아 리그의 이달의 선수의 후보에도 오르게 되었습니다. 레벨이 구가 되면서 사용할 수 있는 특정 슬롯이 하나 더 열렸습니다. 론 스톱슛과 중거리 슈터 두 가지 특전을 사용하겠습니다. 모든 스테미나의 스탯을 몰빵해서 스태미나가 총 94가 되었고요. 스태미나 스탯 후에는 이제 드리블 관련 수치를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버롤은 73까지 성장을 한 상태입니다. 오스트리아라는 팀이 있네요. 다음 경기는 오스트리아와의 경기입니다. 아왜 이걸 때리냐 아. 현재 상대팀은 6경기 동안 두골밖에 득점하, 득점하지 못한 팀입니다 아. 멋진 돌프였는데 아쉽습니다 와, 아, 다행입니다. 근데 그러고 보니까 여기 방금 한국 선수의 이름을 본것 같거든요. 이 경기를 끝나고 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6경기 동안 2득점을 기록한 팀에게 한골을 실점했습니다 어... 하... 1대1로 경기 아쉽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스쿼드를 확인해보니까 실제로 홍현석이라는 한국인 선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카무라라는 일본 선수도 있습니다 지금 메인 화면 배경이 바뀌어 있는데 이게 다음 경기가 컨퍼런스 리그 대회라서 그렇거든요. 컨퍼런스 리그가 뭐냐면 2021-22 시즌부터 공식적으로 시작한 UEFA에서 주관하는 대회인데 간단하게 말해서 유로파 리그의 하위 대회입니다. 이번 시즌 첫 대회예요, 지금. 저희 조에 속해 있는 팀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포트넘은 지주에 속해 있네요. 컨퍼런스 리그는 생각도 못 했는데 굉장히 재밌어졌죠. 개맨양의첫 번째 유럽 클럽 대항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테마가 굉장히 멋있네요. 와 나이스! 김이양의 골로 1대0으로마무리된 전반전입니다. 아이고아이고 아이고, 역전당하네요 라이스. 아. 어 다행입니다. 아이고 너무 맥없이 무너지는 마스크의 수비수들. <laughs> 아이고~ 후반 막판에 완전히 무너져 버리면서 헬싱키에게 패배를 한 라스크입니다. 팀 내에서 독보적으로 개맨 양만 평점이 높습니다. 컨퍼런스 경기 이후 3일 만에 펼쳐지는 리그 경기라, 지금 체력이 굉장히 소진되어 있는 라스크 팀원들입니다 조금 힘들겠지만 8라운드 리그 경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부상을 당했습니다 깨밋냐 아이고 와 원더골 다단 개맨냥이 부상을 당해서 교체 요청을 했습니다 팀은 2대0으로 승리를 했고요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니고 다음 경기에도 정상적으로 경기를 진행할 수 있는 몸상태입니다 다음 경기를 시작하기 전에 굉장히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개맨냥이 이적 첫 시즌 8월달에 이달의 선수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다음 경기는 아드미라라는 팀과의 브라운드 경기고요. 현재 8위 팀입니다. 저희 라스크 팀은 이번 경기를 승리하게 되면은 1위로 순위가 상승하게 됩니다. 오. 오! Moving the ball forward with purpose. Tremendous. Oh, I got Dangerous looking attack. Can he make it? Oh, just have to keep us concentrated. Oh Nam. Running with the ball confidently. Pulls it 나이스. 대만 양의 두 번째 어시스트. 오. 롬 로빙 패스입니다. 나이스. 오 이거. 아이고. 완벽한 실책이었는데 아헤맨멘양의 1골 2도움 맹활약으로 3대0으로 경기를 승리하는 라스크입니다 평점은 10점으로 당연히 최우수 선수 에 선정되었습니다 이번 경기는 터키 슈퍼리그의 기레 순 스포르라는 팀과의 uefa 컨퍼런스 리그 2차전 원정경기 입니다 컴퍼런스 리그 배지가 굉장히 예쁘네요 와스트 터치 진짜 좋았다. 3대 3반, 로 마무리된 전반전입니다 5 0분에선취골을 득점하는 에멘냐. 아이고. 아 진짜 위험했습니다 아. 주별리그를 통과하려면은 이번 경기도 이기지 못하면 조금 어렵게 갈 수도 있습니다 나이스 아 좋았다 이대0으로원정 경기 승리를 가져오는 라스크입니다 평점 9.4점으로 이번 경기도 최우수 선수의 선정이 되었습니다. UEFA 컨퍼런스 리그에 관한 리뷰가 올라왔습니다. 저희 팀이 2대 0으로 승리했다는 기사이고요. 다음 소식은 개맨 양이 8월에 이어서 9월에 이달의 선수 후보에도 올랐다는 내용이네요. 현재 저희 팀은 직전 경기 승리로 리그 1위를 달리고 있고 다음 경기는 오스트리아 리그의 명문. 갈츠부르크와의 빅매치입니다.